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안녕하세요. YNJ 리무진의 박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즉시 출고가 가능한 전시차를 준비해드릴 예정입니다. 약 1,000만 원 정도 할인되는 파격적인 이벤트인데요. 눈으로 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그럼 외관부터 함께 보시죠. 베이스차는 카니발 가솔린 시그니처입니다. 차량 금액은 4,870만 원입니다. 순정에 포함된 옵션은 스타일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모니터링 팩, HUD 빌트인 캠, 스마트 커넥터까지 모두 순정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 YNJ 리무진에서 작업한 특장 사양까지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외부부터 살펴보면요. Full body kit 제공해 드리고요. 저희 YNJ 리무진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 루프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튜닝 내용도 보시겠습니다. 1열부터 갈게요. 1열 이렇게 바닥 트리밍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편한 엠보싱으로 제작이 되어 있다는 것도 편리하겠죠? 핸들은 이렇게 D컷 카본 핸들이 제공됩니다. 시트 역시 리무진 시트로 제공이 됩니다. 1열 헤드레스트 역시 제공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어서 2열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도어 scuff 보이시죠? 관리도 편하고요. 내구성까지 좋습니다. 물론 은은한 조명까지 한 몫을 더하겠죠? 바닥은 이렇게 튼튼한 대리석으로 마감했습니다. 물론 방음 방진 작업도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등판 테이블도 제공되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간단한 다과나 식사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실내 공간도 보시면 이렇게 커튼까지 제공되는데요. 더 시크릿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 YNJ 리무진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 루프 공간 보실까요? LG 스마트 TV가 제공되고요. 송풍구는 이렇게 벤츠 스타일로 마감했습니다. 하이 루프의 실내 소재는 샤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은하수 조명까지 밝게 비추고 있네요. 양쪽 사이드의 이 무드 조명도 정말 분위기 좋죠? 위에는 은하수 조명과 라인 조명, 그리고 아래는 발판 조명까지 이렇게 멋진 실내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 YNJ 리무진의 하이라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제가 지금 앉아있는 4.0 의전 시트, 현존 최강의 시트라고 자부하는데요. 이렇게 터치 한 번에 패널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등받이 조절, 통풍 시트, 앞뒤 조절, 온열 시트 등 여러 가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여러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는 이렇게 물리 버튼도 제공이 됩니다. 컨트롤 패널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물리적 버튼으로도 가능합니다. 오!
편의성 잡고요. 공간 활용성까지 잡았고요. 게다가 컨트롤까지 편안한 4.0 의전 시트. 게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음성인식까지 된다는 거. 음성인식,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지금 앉아있는 의전 시트, 앞보기, 뒤보기 모두 가능한데요. 지금 뒤보기 보여드릴게요. 2열 회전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잠금 해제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고요.
네, 잠금 해제 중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친절하게 음성으로 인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편하죠? 지금까지 2열을 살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3열로 이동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2열 의자 시트가 서로 붙어 있어서 3열로 이동하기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하고 계시지 않나요? 정말 간단하게 버튼 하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길을 만들어 볼게요. 자, 앞쪽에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길이 열립니다. 조수석 측면 공간의 버튼을 누르면 지금 보시는 공간의 이동이 편하게 만들어집니다. 만약 반대쪽 측면 공간에서 버튼을 누르면 그쪽 공간의 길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3열 공간 살펴볼까요? 3열 역시 의전 시트로 제공해 드립니다. 3열 의전 시트 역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앞뒤 등받이, 통풍 온열 모든 기능이 갖춰져 있는 의전 시트. 물론 3열 역시 이렇게 물리 버튼도 함께 제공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트렁크 공간 이렇게 깔끔하게 대리석으로 마감된 거 보이시죠? 역시나 이렇게 커튼까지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봤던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외관은 하이 루프와 body kit이 핵심 포인트고요. 실내는 정말 풍성한 내용들이 제공되는데요. 1열 리무진 시트 trimming, 게다가 헤드레스트, 바닥은 엠보싱 마감, 핸들은 카본 핸들까지 바로 이 부분이 1열의 포인트고요. 2열은 4.0 의전 시트, 대리석 바닥, 편리한 등판 테이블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3열은 보셨던 의전 시트로 제공이 되고요. 2열, 3열 트렁크까지 커튼은 기본으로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이제 중요한 가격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차값과 특장 내용을 포함하면 8,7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현재 전시차 특별 할인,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금액에서 무려 1,000만 원을 할인해드립니다. 7,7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YNJ 리무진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저는 지금까지 YNJ 리무진의 박준희였습니다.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